자기 나라의 유명한 음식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는 글을 쓸 수 있어요. 여러분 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이 뭐예요? 오늘은 자기 나라에서 유명한 음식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는 글을 쓸 거예요. 재료가 뭐예요? 어떤 순서로 만들어요? 요리 방법을 소개하는 글에는 어떤 내용을 쓰면 좋을지 생각하면서 다음 글을 읽어봅시다. 한국 사람들은 집들이, 생일, 명절과 같은 날에 불고기를 자주 먹습니다. 맛은 달고 짭니다. 첫 번째 문장에 만들 음식이 무엇인지 썼어요. 그 음식을 언제 먹는지 썼어요. 그리고 음식의 맛은 어떤지도 썼네요. 불고기를 만들려면 고기, 간장, 설탕, 다진 마늘, 양파, 파가 필요합니다. 재료를 소개했어요. 다음으로 요리 방법을 순서대로 소개하고 있어요. 보세요. 먼저 간장에 설탕, 마늘을 넣습니다. 고기를 양념에 넣고 나서 삼십 분 기다립니다. 기다리는 동안 양파와 파를 고기 크기만큼 자릅니다. 그리고 고기와 채소를 볶습니다. 고기와 채소가 다 익은 다음에 먹으면 됩니다. 여기까지 모두 음식 재료, 요리 방법, 순서 등 만드는 방법을 소개했어요. 요리 방법을 순서대로 소개할 때는 먼저, 그리고, 고 나서, 은 다음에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면 좋아요.
여러분이 쓴 글과 비교해 보세요. 한국 사람들은 간식으로 떡볶이를 자주 먹습니다. 맛은 맵고 답니다. 떡볶이를 만들려면 떡, 어묵, 물, 고추장, 간장, 설탕, 양파, 양배추가 필요합니다. 먼저 물에 고추장, 간장, 설탕을 넣습니다. 떡과 어묵을 물에 넣고 나서 끓입니다. 물이 끓는 동안 양파와 양배추를 떡 크기만큼 자릅니다. 그리고 채소를 넣고 끓입니다. 국물을 졸인 다음에 먹으면 됩니다.
이제 다른 사람에게 여러분 나라의 대표 음식 만드는 법을 소개하는 글을 써보세요. 여러분 나라에는 어떤 음식이 유명해요? 그 음식을 언제 많이 먹어요? 그 음식은 맛이 어때요? 그 음식을 만들려면 어떤 재료가 필요해요? 음식을 어떻게 만들어요? 필요한 내용을 생각하면서 스스로 써보세요.